미래의 대한민국은 65세 이상 어른들이 이끄는 시대라고 합니다. 오늘 내외 방송은 자유민주주의 시대의 노인들의 복지와 문제 해결에 앞장서는 대한민국 국가원로회 장충근 사무총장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사무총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laughs> 오늘 봄꽃이 정말 활짝 폈습니다.
아유, 뭐, 봄은 지나고 벌써 여름 온 것 같아요.
네. <laughs> 날씨도 너무 좋고 오늘 사무총장님이 어떤 이야기를 해주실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아, 예. 아, 예.
네, 우선 사무총장님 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립니다.
저는 저를 소개하기 전에 우리 부모님부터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저희 부모님은 황해도 신천 출신의 아버님과 또 재령 출신의 어머님, 이 두 분인데 제가 그 월남 가족의 2세입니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반공교육 철저히 배웠고, 또 근검 전략 배웠고, 또 모범적인 그런 애국심 이런 것도 배웠고, 또 우리 옆집에 그 안중근 의사님 살았다고 많이 자랑하셨거든요.
네.
그런 가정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모범생이었고 지금까지 잘 살고 있는 사람이고, 대광 중고등학교 또 연세대학 나오고, 또 어릴 때부터 좀 리더십이 있어가지고 ROTC 해서 12기로 육군 중위로 제대를 했고, 또 군대 있을 때는 육군 3사관학교에서 국사교관으로 있었고, 또 동국대학교에서 행정대학원에서 북한학 석사도 받고, 그러다가 이제 우연히 한 5년 전에 대한민국 국가원로회 사무총장으로 임명을 받아서 지금까지 활동을 해오고 있습니다.
네. 네, 정말 훌륭하신 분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뛰어난 리더십으로 이끌고 계시는 국가원로회에 대해서도 소개 부탁드립니다.
국가원로회가 사실은 지금 두 개 단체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처음에 그 박정희 대통령께서 계실 때 그 퇴임한 관료들 또 국회의원 이런 사람들이 국가원로 자문위원을 만들라고 했는데, 그때 이제 박정희 대통령께서는 옥성옥이 생긴다. 그래서 하지 마. 그래서 이제 못하게 됐고요. 두 번째는 이제 전두환 대통령이 퇴임하면서 그 헌법 90조 3항에 국가원로 자문위원회를 둔다라고 했는데 노태우 대통령이 반대를 해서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김영삼 대통령 때 그 대통령이 퇴임하고 나서 그때 이제 그 국가원로 자문위원이 이제 구성이 돼가지고 운영해 왔는데, 그것이 이제 국가원로 회의입니다. 회의, 의자가 들어가는 대한민국 국가원로 회의인데, 2011년 정도에 그 장경순 부의장, 국회 부의장, 그리고 대통령 시절에 농수산부 장관 하시던 그분이 이 김영삼 대통령 각료들이 하는 대한민국 국가원로 회의가 박정희 대통령을 폄하하는 그런 단체로 바뀌었어요.
네. 네.
그래서 우리 장경순 의장님께서 새롭게 박정희 대통령을 좋아하는 사람들로 만들기 시작했는데, 그게 2016년에 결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2016년도에 변길남 장군이라고 육사 22기고 그분이 이제 상임부의장으로 들어오시게 됐어요. 그래서 이분이 들어오셔서 1년간 운영하다가 2017년 10월에 저를 이제 사무총장으로 임명을 하시고, 그래서 그 인연으로 지금 5년간 하고 있는데, 현재 저희 조직은 한 연회비를 내는 조직이 한 150명, 그 다음에 여기에 그 연회비를 내지 않지만 참여하는 회원들이 한 800명, 그래서 한 900명 정도 그런 회원들이 참여하고 있는 우리가 말하는 우익 보수 그런 시민단체입니다.
네. 그 깊은 역사와 또 많은 <laughs> 회원들이 함께 해주고 계시는 국가원로입니다.
<laughs> 네.
최근 노인 문제가 되게 다양하게 발생을 하고 있는데요. 국가원로에서 가장 중점을 두고 있는 건 혹시 어떤 건가요?
지금 이제 65세가 넘으면은 뭐 내가 볼 땐 7, 80% 정도가 할 일도 없고 또 수입도 적고 그러다 보니까 의욕이 상실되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고독사도 생기게 되는 거고, 또 집에만 있다 보니까 활동도 안 하게 돼요. 그래서 지금 매주 토요일만 되면 광화문 시청에 많은 사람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이제 또 애국심도 있는 거지만 거기 매주 토요일 날 나가서 태극기 흔드는 재미로 또는 보람으로 나온다고 그래요. 그러면 국가원로회는 뭐냐? 이 65세 이상 된 이런 사람들이 내가 지금까지 쌓아놓은 어떤 경륜 이런 것들을 발휘할 기회가 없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기회를 준다. 근데 우리 회원으로 가입하게 되면 대한민국 국가원로의 자문위원이 되니까 명함도 만들 수 있고 또 좋은 사람도 만나고 또 같은 우파니까 좋은 정보도 얻고 자기의 소신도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만들 수 있다. 저는 그런 것이 우리 대한민국 국가원로의 하나의 역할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러시군요. 혹시 그런 문제가 생겼을 때 뭐 해결 같은 거를 혹시 국가원로에서 주도하거나 그러셨던 적이 혹시 있나요?
예, 국가원로회에서 지금 제가 이제 꾸준히 글을 쓰고 있고 또 우리 회원들이 여러 가지 다양한 의견을 제시하면 제가 이제 그걸 취합해 갖고 글로써 쓰글렁요. 이런 그런 대통령실의 보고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의견들을 대통령실에서도 좀 주의 깊게 보면서 국민들이 원하는 게 뭔지를 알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일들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시군요. 얼마 전에 그 윤석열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뭐 두 번의 세미나도 주최를 또 하셨고 앞으로 5월에도 개최할 예정이라고 들었습니다.
예.
혹시 그 세미나는 어떻게 진행이 되는 건가요?
우리 세미나의 제목 자체가 윤석열 정부의 성공을 위한 세미나입니다. 우리 국민들이 원하는 거를 우리가 대통령실에게 요구 전달하는 거죠. 우리 국민들은 이런 걸 원하고 있다. 또 한 가지는 그 강사들이 이제 국회의원들입니다. 국회의원들을 통해서 국회의원들을 교육시키는 거죠. 교육시키면서 국회의원들한테 이러이러한 제목으로 강의를 해라. 그러면 국회의원들이 공부를 하고 또 국회의원의 입장에서 이제 강의를 하다 보면 그런 것이 이제 정부에 전달이 되겠죠. 그런 목적. 이것이 이제 1차, 2차에 걸쳐서 했고, 지금 3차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에 태영호 국회의원이 이제 최고위원이 되었는데, 그 태영호 의원이 어떤 발언을 했냐면 4.3 제주 사태에 대해서 잘못됐다. 두 번째는 이승만 박사의 초상화가 빠졌냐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거기에 대해서 이 사람 참 좋은 사람이다. 필요한 사람이다. 그래서 내가 태영호를 지지할 이유가 생겼다. 그래서 내가 선거운동을 많이 해줬는데, 그게 이제 또 최고위원이 당선되지 않았습니까? 그런 보람이 있죠. 그래서 그런 걸 통해서 우리가 우리 시민단체에 요구하는 거를 국회의원을 통해서 전달되도록, 그러니까 국회의원에게 영향력을 미치는 이제 그런 대한민국 국가원로회를 만들겠다 하는 그런 목적도 있습니다.
최근에 얼마 전에 한일 정상회담이 이뤄졌는데요. 그 이후에 여야 간 이렇게 대립이 심해졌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여기 된 해법은 옛날부터 내가 내놓은 거예요. 우리가 이미 일본의 그 자금 3억 불, 5억 불, 2억 불, 3억 불 빌려가지고 우리나라가 성장을 한 거 아닙니까? 그때 기본적으로 국가와 국가 간의 그 계약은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장했으니까 이제 와서 우리가 그 뭐 몇십억 달러, 몇십억 원인가, 몇백억 달러 이거를 우리가 일본한테 요구할 필요가 없다.
일본에게는 실리를 주고 우리는 명분을 갖자. 일본이 사과를 하면 돈 필요 없다. 우리 국가 돈으로 그 위안부 우리 피해자들에게, 징용 피해자들에게 돈을 주면 된다. 이 해법을 제가 옛날부터 제시를 한 겁니다. 그거를 이제 박진 외교부 장관이 일본에 제시를 한 거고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받아들인 거죠. 저는 이게 해법이라고 봐요. 이게 장기적으로 우리나라의 국익을 위한 길이고 또 한일과의 관계 개선을 위한 길이다. 그런데 여기 대해서 지금 특히 그 더불어민주당에 얘기하는 거는 뭐 독도 문제까지 꺼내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는 국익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겁니다.
앞으로 국가원로회는 어떤 활동 계획을 가지고 계신가요?
지금 현재 아까 한 150명의 회원이라고 그랬는데 이걸 한 1000명 정도로 늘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국가원로회는 원래 그 연회비가 뭐 50만 원 뭐 이렇게 좀 부담이 되는 금액이었는데 제가 10만 원으로 대폭 낮췄습니다. 그래서 누구든 65세 이상 되는 대한민국의 국민들이라면 우리 가입 자격을 제가 드리고 있어가지고 문을 넓혀놨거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가입해서 또 이런 그 다양한 의견을 수렴해서 우리가 정부에게 얘기를 하고 그런 것들을 우리 국가원로회가 해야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존경받는 어른이 될 수 있는 그런 모든 비법들을 국가원로회에서 잘 이렇게 교육 부탁드립니다.
예.
<laughs> 끝으로 혹시 국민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가요?
지금 아시다시피 그 언론이, 여론이 지금 작용화가 돼 있어요. 아직까지도. 내 방송은 제가 보니까 우파 방송 같아요. 그래서 우파 방송으로서 국민들한테 좀, 아, 이런 우파 방송도 있구나. 내가 보고 싶고 듣고 싶어 하는 그런 방송이 있구나 하는 그런 의식을 심어줘서 그런 우파 방송으로 성장하게 되기를 희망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장충근 사무총장님과 함께 대한민국 국가원로회와 또 대한민국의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우리나라도 고령화 사회에 진입한 만큼 앞으로 노인들도 잘 살기 위한 나라로 발돋움할 수 있도록 많은 관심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인터뷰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정지원이었습니다. 사무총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